하면은 우리 다 대감님들 다 대감님들 안한바다 오늘 이도량 산천에 들어섰다. 내 대감님. 좋다. 까르르 여법사 연병 대답들을 안 하네. 이거 봐 학사, 교육을 어따구로 시킨 거야. 선상님, 대감님 말기를 옆집에 똥침막 대봐라 이인지하고.
여기 김해에 예, 올해도 몇 번에 계속적으로 왔는데도 아직까지 굿대에서 모르시니까 대답을 할 줄 모릅니다.
응. 그래. 얘 말 참 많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 나이가 어려서 그래. 아유, 20 넘으면 인생 알아. 20 넘어서 장가 갈 때 연락해.
19살
그러니까 그런 내가 이렇게 용금해. 그러니 이거 봐, 거여만 사모님, 내가 다시 내가 술력을 돌아서 그래. 아유, 난 잘생긴 애들한테만 이거에 끝났어. 그러니까 이거 봐, 내가 다시 술력을 돌아서 올 테니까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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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하면은 일대동 만대동이 으뜸가게 대답해야 돼. 철아 시. 히 여보 없어. 아유, 세상에 우리 사촌네가 예의 바르고 동 바르고 역시 김해는 김해다. 서울 것들은 대답을 안 해. 제일 깍쟁이 같은 것들이. 그래서 나는 경상도에 있잖아. 엉망억다모했다고 100번 오라 그래도 365일하고 400번 올 수 있어. 그러니까 아들 낳아달라는 부탁만 아니면 나는 못 오네. 그러니 오늘 다 이 노래 정성으로 다 잘 받으시고 우리 대감님들이 왔다가 가가오마다 김해시의 일대동 만대동에 여기 오신 여러 기자 여러 가정 일반 가정 그 상호하는 가정 사업하는 가정 기타 등등등 건강하게 도와줄게. 우리 총각도 빨간 자 깜빵 안 보내고. 그러니 애동애기들한테도 박수 한번 쳐봐. 만 하면 가족마다 다 이렇게 천량산에 가서 천량도 뜨고 은산에 가서 은도 뜨고 금산에 가서 금도 뜨고 다이아몬드산에 가서 다이아몬드도 뜨고 이런 못하는데 내가 가진의 천량을 다 휘어다 줄게. 내가 그렇게 좋아? 아유, 흐뭇한 표정 좀. 그러니 그냥 좋다 그래. 저렇게 흐뭇한 표정을 짓고 앉아있다 앞에서. 악사야, 너 내가 서울에서부터 벌어온 돈 줄 테니까 일로 와봐. 아유, 세상에 나는 어떻게 또 쟤한테 꽂혀서 오늘 서울 가긴 틀렸다. 이거 봐. 내가 이거 서울에서 너 일대동 만대동에서 번 돈이야. 너만 가져. 예, 그럼 크게 얘기해. 다시 얘기해.
제일 예쁘세요, 선생님.
얘 쓰지 마. 다음부터. <laughs> 내가 제일 예쁘대잖아. 그러니 이거 봐. 얘 사회자야. 너 일로 와봐. 마이크 켜고 와.
아이고 예.
이건 네 거야. 그리고 요번 올해는 은반짝이가 유행이랄까.
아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얘 가슴이 만질만하다.
오늘같이 제가 여자가 된 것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 나 내가 정상으로.
남자 같으면 깨차고 싶습니다.
그래. 어떻게 전화번호 좀 하나 남겨.
예?
선상님, 인류 선상님, 이거 봐. 인류 선상 일로 와. 이거 내가 서울에서부터 진짜로 정월달서부터 내 복 받은 돈이야. 장가 갈 때 보탰어. 알았지? 그러고 꼭 처녀로 골라. 수술한 처녀라도 괜찮으니까.
저기 많이 수가 있는데 눈길도 안 줘요.
저것들 밤에 나이트 다녀. 그러니까 저것들 다 불량선녀들이야. 그러니 오늘 다 그러면 한 줄 땡. 허리도 쓴 거야.
거야. 예. 오늘 만신년 목 자랑하라고 우리 악사하고 나하고만 죽이려고는 누구라도 좀 하든지 누구 하나 나오라 그래. 이 박수들이 이게 꽂아놓은 보리자루인가 이것들이 정말로. 응? 얘네들도 나랑 같은 팀이야. 응. 얘는 최박수고 아까 걔는 김박수야. 얘는 좀 우직하고 걔는 좀 얄쌍해. 생겨 먹은 것도 그렇지. 애가 성격도 또 별로. 너 일로 와. 얼른 와. 이것이 얘가 요즘에 내가 키우는 애고 서울에서는 제법 유명한 애야. 제법 유명한 애인데 얘가 어깨춤이 일품이야. 야, 보조서. 자, 너네들 다 이쪽 어깨다. 이쪽 어깨 보면서 흥나면 일어나서 춤같이 춰도 돼. 얘 어깨춤이 일품인데 그거에 반하는 년들이 없어. 이연병 여복도 더럽게 없으니까 지가 여장하고 다니잖아, 팽신이. 그런데 얘 호모는 아니다 오해들 말어. 김해에서. 근데 좀 모질라기는 해. 그 이해는 해. <laughs> 알았지? 지가 워낙 여자보다 잘 나가고 장가를 안 가는 놈이야. 그러니 그런 줄 알고 얘는 아예 갈 생각이 애쎄 없어. 알았지? 어깨춤이라 그랬어 나는. 큰 선생님이라고 난 분명히 얘기했다. 김기찬 선생님이고 올해 경력 23년이야. 알았지? 황해도굿에서는 제법이나 알아줘. 그러니까 내가 스카우트 했지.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어깨춤 못 춰. 반편이라서. 얘 좀 까져갖고 얘 선녀들아. 얘가 나이트의 밤의 황제였어. 한때는. 춤 잘 춰서. 그러니까 한쪽 어깨만 남았어. 이제 신이. 그러니까 어깨춤 잘 봐라. 등산에 가서 짝다려 어리슨 거야. 에이, 연병 돈 안 줘서 그러지 너. 뭐 할 거야? 걷다 넣으라고? 알았어. 얘 뭐 쓴 것도 없는데 모르니 걷다가. <laughs> 연병아 지대로 줘. 알았지? 지대로 안 하면 선녀한테 내가 500원에 팔아먹는다. 얘 경매 붙이면 500원 금방 나가겠지? 3,000원이 최고가야. 기대하고 있어. <laughs> 그러니 가전의 전량을 이어나가 김해시에 내려놓자. 쓴 거야. 전량 차에서 전량을 뜨간다. 어리슨 거야. 부산에 가서 소금을 떠다 가정의 전량을 이어주자. 어리슨 거야. 고향 제목을 흘러 흘러 만들어라. 어리슨 거야. 인간의 업은 걸어들고 돼지 업은 꿀꿀 들다. 쓴 거야.
가격에다 들어가서 쓴 거야. 예, 예, 아가씨 너 일로 와봐. 염병하고 쓴 거를 누가 받아야 되니까 마이크 켜봐. 어. 아나, 네가 좋아하는 굵기야. 딱 네가 좋아하는 굵기니까 너는 안 받으면 되죠. 너 올해 내 12월 안에 장가 보내준다니까. 좀 이따가 너 3,200원에 팔릴 일정이야. 얘네들이 다 뒤에서 네 궁디만 본다. <laughs> 그러니 오늘 강경의 전략을 이어가자. 김해시에 내려놓자. 거야. 강아지 너들고 장구업은 철콩 든다. 거야. 오늘 와서 거야. 금전 받아서 너를 전략을 들어가마. 백시초 잘 거야. 우리 가족에 들어서서 1등 되게도 도와주마. 거야. 갈집마다 금전으로 가난데도 먹혀가자. 쏜 거야. 박사님 필이 좋대 크게 불어주세요. 쏜 거야. 부자 되고 장자돼서 1등 되게만 살아가요. 쏜 거야. 너 왜 안 해?
굵기만 굵었지 뭐.
너는 1,900원으로 떨어졌어, 이씨.
굵기만 굵었지 하나 쓸모가 없어.
굵기만 굵었어? 이거 10초도 못 갔또? 너 닮아서 그러지. 금방이야? 스침기만 해도 그러는구나.
벌써 질질이야.
예, 봤지? 굵기만 했지 쓸모가 없대. 직계 그렇대. 사지마. 쓸모없어. <laughs> 알았지? 그래, 알았어. <laughs> 그러니 이거 봐. 김해시에 있잖아. 오늘 이너리 정성으로 받아서 다들 이게 옛날 옛적부터 굿판에서 나쁜 노예금 풀어가고 아주 모진의 강풍도 제쳐가고 높은 파도는 가라앉힐 정도로 굿에 와갖고서는 한시름 널어놓고 한도 풀고 원도 풀고 인간에다 이렇게 소원도 이뤄가자라고 해서 굿이 여기까지 5,000년 역사 이어온 거 아니겠습나? 네, 혼야다. 어느 가정이든지 한 집도 빠짐없이 오고 가는 행위까지도 외국인 어이 hello 어디야 니네 나라는? How do you do?
나 대감이야. 너 나 대감 알아? 어? 한국의 굿 아냐고. 코리아 굿 알아? 어? 어제 저것들이 연병 내 말을 씹네. 저것들이 지금 나 무시하는 거지?
그러고서
무시하는 거야? 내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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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이야? <laughs> 좋단다. 너네 정말 핸섬 맨이다. 정말 잘생겼어. 어? 너네 정말 잘생겼으니까 저것들이 나 무시하고 나 다 알아. <laughs> 그러니까 말이 말 같지 않아서 말 대꾸를 하는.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내가 한번 만질 기회를 줄게. 가슴으로만 올라오지 마. 나 아직도 고민 중이야. 50년째. 성형외과를 갈까 말까 하고. 응. 누구 어머니? 아이고 세상에 난 누군가 했더니 원조 엄마랬다. 받아서 한 세 줄만 더 나가자. 세 줄만 더. 악양양 정양을 휘어주자. 부자가 되고는 장자되자. 거야. 애기여분 사려든다. 쪽제비여분 숨어든다. 거야. 우리 회장님 부자 돼요. 한국도 부자 돼요. 거야. 좋다. 철하시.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내가 오늘 다 천신대감이야. 오늘 다 천신대감님들 다 안음을 받아서 김해시에서 나 이렇게 다 대를 같이 봄맞이 정성 대맞이 정성 한거리 문안 잘 받고 난다. 자, 지금.